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요, 금화 4분과 마스터 4분 있는 곳에서 진행해볼게요. 자, 바로 게임으로 가시죠. 자, 일단 첫번째 템은 갑바를 먹을게요. 갑바. 나 어딨어? 음전자 먹자. 자, 처음은 쉬바나. 쉬바나가 떠줘가지고 그냥 싸움꾼 빌드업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애니는 팔고 얘도 팔고 3개 사죠. 야스오? 아, 이거 너무 안 어울리긴 하는데 템이. 음전자 하나밖에 없거든요 지금. 일단 마오카이 올리고 싸움꾼들도 지금 잘 떠줘가지고 빌드업용으로 지금 쉽거든요. 아빠, 설마 끝은 아니겠지? 안 살게요. 사줄 만한 게 용? 요거 레벨업 그냥 한 다음에 고코짜리 선받자 노려주면서 진행하죠. 그리고 요거 솔라리를 하나 줄 건데 얘 주는 게 낫겠지? 맨 아래 배치하자. 아래 배치하고 솔라리 얘 주고 요렇게만 일단 하죠. 자, 요건 쉬바나가 살아있어서 이길 수 있습니다. 나이스. 요거 팔고 잭스 사보자. 끝났다. 요건 빌드업 끝났어요. 이제 그냥 요렇게 천천히 가시면은 이미 끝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싸움꾼 빌드업 삭하고 나중에 8렙 정도 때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현재 빌드 중인 선받자가 떠주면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1코짜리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게 떠줬죠. 용도 사볼게요. 얘도 붙네. 이거 레벨업하고 3용 넣는 게 좋긴 하거든요. 3용? 요거 요렇게 빼야겠지만 그래도 일단 누누를 빼는 게 싸움꾼들 애들 이성이기도 하고 얘네가, 그리고 얘가 핵심 딜러기도 하니까 누누를 뺄게요. 근데 만약에 그냥 육싸움꾼 뜨면은 육싸움꾼 넣을 거고 안 뜨면은 용 넣는다는 소리예요. 일단 여기도 잘 이겨준 거 같죠. 좋아요. 스타트 좋고 이렇게 마무리. 여기선 일단 음전자가 남는데 저는 이러면은 용발 좀 만들어주고 싶거든요. 용발부터 만들게요. 요즘 용발이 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자, 일단 이 친구는 팔고 뭐 싸움꾼 안 떴죠? 이러면은 그냥 용을 넣는다는 소리고, 자, 이제 한 마리 앞으로 빼서 용 버프를 받게 해줄 친구를 놔야 되는데 저는 얘를 놓을게요. 자, 싸움 구도를 좀 보여드리면은 얘가 처음에 맞아요. 처음에 맞아야 용의 버프가 들어옵니다. 맞았죠? 들어오고 바로 앞에 있는 얘한테 들어가요. 이러면 이제 얘가 계속 프리 딜 넣어주면 무조건 이기겠죠?
자, 브레스 날려주고, 자, 또 브레스 날려주고, 둘, 셋, 용발이라 안 아프고 끝. 용발 괜찮죠? 일단 요것도 붙여주시고, 오케이, 여기도 너무나 쉽게 이겨졌고요. 초반에 용이랑 싸움꾼이 좋은데 둘 다 섞어주니까 확실히 좋죠. 바위 6싸움꾼 일단 됐고, 이러면은 7레벨에 6싸움꾼 3용에서 그냥 빌드업 천천히 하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얘도 이성 요렇게 한다? 근데 용이 확실히 좀 체력 높은 애들 잘 잡긴 하거든요. 아니면 이거 7렙까지만 진짜 빨리 찍고 거기서부터 돈을 모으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확실히 강해질 수 있는 레벨을 가가지고 이겨주는 게 좋긴 하겠죠. 자, 여기서는 뭐 수호천사도 줄까 그냥? 아니면은 이거 지크 하나 그냥 주고 요거 덤불조끼까지 줘도 진짜 안 죽거든요. 그리고 일단 여기서 레벨업은 누르자. 레벨업 누르고 7렙도 진짜 빨리 갈게요. 이거 일단 6싸움꾼 말고 요렇게 넣고 요렇게 일단 갑니다. 그리고 지크도 그냥 하나 만들게요. 여기가 거학이라 뭐 체력 많긴 했어도 일단 용으로 잘 잡아줬죠. 좋아요. 33. 여기서 레벨업 하죠. 6싸움꾼 되면 확실히 강하니까 설마 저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겠죠 진짜? reroll deck들 보자. reroll deck들. 여기 삼성 찍으면 근데 방금 만났으니까 여기는 나머지는 진짜 다 이길 것 같은데? 거학이 있긴 한데 여기도 이기려면 레벨업 하는 게 좋아요. 레벨업 지금 하죠. 확실하게 강해집시다 이거. 자, 좋아. 이거 싸움 한번 볼게요. 그래서 날리고 싸움꾼으로 버티면서 여기 1등이죠 지금. 오케이, 일단 연승 진짜 세게 때렸습니다. 나이스. 저는 그리고 7렙 스쿼드가 굉장히 강한 스쿼드였죠. 6싸움꾼 3용. 그래가지고 이렇게 빨리 온 거고, 만약에 세지는 게 아니었으면 그냥 6레벨에서 좀 더 있었을 것 같고요. 요거는 연승 유지하니까 8렙 갈 돈 충분히 잘 모일 것 같습니다. 요거 그리고 브라움으로 바꾸자. 브라움으로 바꾸고 요것도 사보고. 자, 여기 상대가 거학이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위험하게 잡았죠. 아슬아슬하게. 요거 켈 남나요? 안 남네. 이러면 솔라리 하나 더나 그냥 진짜 덤불조끼 만들어야겠다 이거. 여기서 딜템 뜨길 기도해야 돼요. 딜템도 잘 떠줘야 좋거든요. 근데 지금 딜템이 하나도 없어서 살짝 불안하긴 한데 여기서 떠줘도 좋아. 음전자 사기주사위 오케이. 그래도 주죠 이거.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이 친구한테 몰빵하는 이유는 얘가 메인 딜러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잘 이겨주죠. 와, 1, 2, 3, 4, 5. 요거 팔 수 있을 때 이자 볼게요. 이자 나오면. 자야? 자야가 좀 빨리 떠준 편인데 이러면 자야 덱을 살짝 봐도 돼요. 왜냐면 나무정령 빌드업이 가능할 수 있는 확률이 있고, 싸움꾼들 빌드업 했을 때 나무정령 빌드업 자연스럽게 잘 되고, 얘도 나무정령이기 때문에. 잠깐만, 너무 아픈데? 이거 팔고 탈론도 사보죠. 이거 이제 쉬바나가 이성이 빨리 안 되면은 힘이 좀 빠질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무리해서 찾아줄 거는 아니에요. 나무정령 떴다. 요거 일단 팔겠습니다. 요것도 팔아 그냥. 뭐야, 그냥 떴네. 일단 붙여. 일단 붙이고 요것도 사보고. 자, 나무정령이 떴는데 요거 그냥 바로 줘도 좋거든요, 지금 당장. 이러면은 그냥 나무정령 솔? 아, 벌써 솔이 두 마리네. 여기 나무정령 있나요? 없고. 나무정령. 요거 나무정령으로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요거 일단 나무정령 그냥 주죠. 줄게요. 와, 힘 빠졌다. 큰일 났다. 요거 이러면 8레벨 진짜 빨리 가야 되거든요. 힘 빠졌으니까 1, 2, 3, 4, 5, 6, 7. 일단 얘네 둘 팔자. 당장 중요한 거 아니니까. 이거 힘 빠졌을 때는 8레벨 여기 공동선택 4-5죠? 4-1, 2, 3, 4, 5. 5라운드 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나무 정령을 만들었으니까 아까 탈론 팔아준 거고, 요런 거 일단 사보고, 지금 당장은 바이보다 요게 좋겠죠. 그리고 바이 팔고 레벨업 하고 트페 하나 사보고 마무리. 아, 그만 좀 날려봐 얘들아. 그렇지. 그래도 많이 잡았다. 자, 힘 살살 빠지고 있어요. 큰일 났어. 자, 애니도 사보고. 요거는 다음에 대검 먹고 총검 먹고 이제 솔한테 총검이랑 일단 요거 나무정령 일단 주는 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겨주면 좋겠네. 아, 근데 용발이라 지겠다. 얘는 거학이 있죠. 뭐야, 이겼나 설마? 진짜 이겨줘? 브레스, 브레스, 나도 브레스. 까비. 자, 일단 저는 총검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마오카이 팔고 레벨업 해주고 다 돌려서 솔 이성 찾고, 그 다음에 요술사 베이가랑 룰루 넣고 육나무 맞춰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자, 돌려요. 나무 사고 올리고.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놀자.
잠깐만.
베이가도 떴네. 맞냐? <laughs> 맞냐 이거? 일단 요거 얘 주고, 아, 지크를 못 줬다. 지크랑 솔라린 못 줬는데 갑작스런 덱전환에서는 어쩔 수가 없겠죠. 케일도 안 쓸 것 같고 요건 솔만 믿자. 요거 reroll 더 돌려서 솔한테 이거 주사위 쓸게요. 이거 이길 수도 있어. 근데 질 확률이 높아. 여기서 바꿀 거 있나? 이 친구?
맛 좀 봐라.
와, 세트가 죽겠는데? 어? 잠깐만.
금방 가요.
이러면 시너지 너무 이쁘잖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이 정도면 만족이야, 나는. 진짜 이 정도면 만족이야. 요거 삼성 다 보고, 요거 팔고, 요거 팔고, 요거 가져가고, 요거 가져가고, 가져가고, 라칸도 사보고. 됐다, 됐다. 시너지 너무 이쁘죠? 요거 마오카이 빼고 귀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오케이, 너무 이쁘다 지금 시너지. 이거 이대로면 9렙은 거의 확정이고, 이거 그냥 세트한테 써가지고 찍힐 것 같은데 세트? 아니 솔 왜 이렇게 잘 떠? 이거 솔 삼성인데 그냥? 잠시만요. 요게 가장 깔끔하고, 요거를 이제 좋은 용으로 바꾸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얘를 앞에 둬서 죽이고 일단. 오케이. 뭐야, 또 갑바야? 어우, 니코까지 떴는데 이거? 이거 그냥 잠깐만 다 돌려서 이거 솔 삼성 하고 싶은데? 써보긴 해볼까? 역시 안 나오네. 이걸로 바꾸자. 난 이 정도면 만족이야. 그래도 이 정도면 만족이야. 이거 조금만 더 볼게요. 조금만 더. 이거 그냥 다음 턴에도 안 뜨면 이거 그냥 박습니다. 아, 진짜 세다. 나이스야. 이거 팔아. 그냥 받고 9렙 가자. 이거 9렙 무조건 갈 수 있거든요. 9렙 가서 천천히 요거 삼성 본다 생각하고 나머지 여기 솔 죽으면 삼성 보는 걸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상대는 삼요술 시너지가 좀 빈약하네요, 저보다는. 제 거 시너지 너무 알차죠? 요거 이제 얘한테 1템이나 아니면 그냥 수은 같은 거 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안전하게 궁 빨리 두 번 써주는 거. 진짜 좋다.
누누 삼성은 안 볼 거고, 그리고 제가 세트 2성이라 싸움꾼은 웬만하면 거의 무조건 무조건 이길 것 같고, 1등부터 보면 요거도 그냥 야스오 집으면 이길 것 같고요, 세트가. 나머지는 그냥 제가 1등 같은데요? <laughs> 여기도 선봉대 나중에 세트가 먼저 물리고 그냥 죽이면 끝. 진짜 1등이다 이거. 자, 일단 상대는 6선봉대예요. 하지만 전 마법딜이죠. 세트 안 죽고 있고 한 번 더 해주나? 오케이, 니코 죽였고. 근데 제가 나무정령소를 처음 해보는데 되게 안정적이에요. 일단 얘도 방어력 마저 올라가서 요런거 스킬 같은 거 피해 별로 안 입고 되게 안정적인 것 같아요. 요거 만약에 나무정령 뭐 자야 뭐 이런 식으로 나무정령 선발자로 떴으면은 얘한테 나무 주고 구나무 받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저는 지크 2개 있으면 공속 진짜 빨라진다 생각하거든요. 지크 2개로 가자. 자, 이거 팔고 지크 2개 줘도 진짜 이거 공속 빨라져서 궁 빨리 쓸 거예요. 자, 상대 사처형자 3조율자 이신성. 여기도 궁 2번 브레스 날리면은 다 죽지 않을까? 뻥, 뻥. 와, 진짜 세. 한 번 더? 뻥, 뻥. 너무 센데요, 그냥? 브랜드? 얘를 넣으면은 9레벨 때 오유술사가 되긴 해요. 요렇게 썼고 요술사 넣으면 되는데, 저는 그래도 스웨인 이성을 쓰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9레벨 되면은 얘 쓰고 그냥 5코짜리 value 하나 넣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 상대의 섬유술 일단 솔 이성덱이죠. 잘 찍었고 솔 브레스 잘 날렸고 코 찍었고 화면 죽였고, 일단 얘가 1750도 안 넘어서 거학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오죠. 어우, 태불망 요거 그냥 뭐 얘 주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레벨업만 2번 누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무조건 써야지. 싸움꾼이 의미가 없잖아. 의미 없어. 이거 싸움꾼 의미 없어 진짜. 그냥 팔아버려. 자, 살거. 자, 36원? 요거 일단 태불망 얘 주고, 요거 지금 레벨업을 하죠 그냥?
솔 두 마리 일단 더. 자, 1등이거든요? 아, 근데 리신이 좀 잘 지키고 있네. 아, 이거 차인다. 아! 이래도 이기면 진짜 이거 솔은 사기예요. 이래도 이긴다, 만약에? 어? <laughs> 이건 세트 배치 잘하면 이길 것 같아요. 사미라는 안 섞을 거고, 오른.
한바탕 두들겨볼까?
얘 팔고 한번 돌려보죠. 오른 됐네?
강철 같은 의지로 상대해주지.
이러면 일단 솔 두 마리 쓰는 걸로 생각하면서, 자, 여기는 너무 쉬울 것 같은데 진짜. 하처형제 아까 그 케일덱이죠? 가야돼. 세트가 건재하고 솔들이 궁 두 번씩 촥촥 써주면은 요거는 이제 이겼죠? 살짝 불안하긴 했어요 솔직히. 자, 올은 이제 필요 없고, 자, 여기서는 리신한테 세트만 안 차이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웬만하면 리신이 왼쪽으로 차게 해야 돼. 그래야 이쪽으로 안 오겠죠? 자, reroll 한번 세트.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자, 일단은 스웨인 차게 했고, 배치 뭐 나쁘진 않습니다. 잘 뿜었고, 잘 뿜었고, 잘 뿜기만 하면 이긴다. 그냥 배치만 잘하면 이길 것 같아요. 요것도 사보고. 여기선 스웨인을 먹어도 되고 요네를 먹어도 됩니다. 이거 수은을 먹을까 차라리? 수은. 아니면 블루? 요네, 요네, 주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그래도 얘가 안전하게 궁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수은 가져왔는데, 아, 이거 템보가 놓을걸. 정령의 영상? 너 먹어. 자, reroll 해볼게요. 여기 요네 들어갔는데 이제 추방자가 생겼죠? 괜찮아.
황제, 시험하려 들지 마라.
이거 야스오 들게 할게요. 처음에 야스오를 들게 하고, 원콤은 안 할 거잖아, 그지? 그렇지. 한번 들고, 한번 어그로 끌고, 두 번 품고. 와, 이거 추방자 주면 안 됐다. 됐네? 근데 추방자 주니까 확실히 피흡 너무 심하다. 리신? 나도 리신을 쓴다? 괜찮은 것 같아. 아지르도 좋을 것 같은데, 아지르도? 아지르 병사로 세워가, 이거 아지르 쓰자.
이거 솔 얘 노템보다는 병사로 어그로 끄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일단 무조건 리신한테 세트가 차이면 안 되긴 해. 요거 지겠다. 왜냐면 야소가 여기 밀고 들어오거든요, 이제. 오케이. 아지르 CC기 좋았어요. 확실히 CC기가 있는 게 좋긴 하다. 들어. 그렇지. 아, 잘 싸우긴 하는데 이거 계속 불안하다. 나무정령 총검. 총검은 이제 이 친구한테 주면 될 것 같고. 자, 돈 먹어주시고요. 요거 솔 찾아볼게요.
재미 좀 보겠는걸.
안 뜨겠지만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요네도 다 사보고.
내 할 일을
뭐야, 솔 붙었네? 대박, 끝났다. 이러면 무조건 이기잖아. 얘 안 들어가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3일체, 3일체 너 먹어, 그냥. 그냥 더 볼게요. 난 자신감 있어. 그냥 더. 일단 야소 들었죠? 야소 딜량 봅니다. 이러면 수은 넣어놓는 게 그래도 좋았던 거죠? 그렇지, 다 죽여. 아, 근데 너무 오래 버틴다. 죽었죠. 나이스. 자, 이렇게 육나무 정령 솔 한번 다뤄봤는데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삼성을 찍어서 좋은 것도 있었지만 이성작으로도 충분히 강력한 덱파워가 나왔었죠. 일단 여기까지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